안녕하세요 여러분, 세아의 뷰티바바입니다. 오늘은 환절기 피부관리, 피부 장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환절기에는 피부가 건조하고 푸석해지면서 메이크업도 잘 받지 않고 피부가 민감해지기 쉽죠. 그럴 때 필요한 건 바로 피부 장벽 케어입니다. 지금 바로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우리 피부 장벽은 외부 자극을 차단하고 수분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. 만약 장벽이 약해지면은 피부가 쉽게 건조해지면서 자극에 민감해지고 트러블이 잘 생깁니다. 그래서 장벽 케어가 굉장히 중요해요. 그럼 어떤 제품을 써야 할까요? 제일 중요한 거는 보습제인데 세럼이나 앰플, 젤 타입을 베이스로 잘 충분히 발라주시고 마지막에는 수분크림으로 마무리해주는 게 중요합니다. 이 과정에서 보습 성분들이 피부 표면에 보호막을 만들어주고 수분이 증발하는 걸 막아줘서 피부가 촉촉하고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. 둘째로는 자극을 줄여주는 제품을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. 알코올이나 향료, 인공색소가 없는 저자극 제품을 쓰는 게 피부에 안전합니다. 스킨케어 단계에서는 토너와 세럼, 크림을 차례로 발라주시고 특히 보습을 크림을 두껍게 발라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메이크업을 할 때에도 피부가 건조하지 않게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예를 들어 촉촉한 파운데이션을 사용하거나 미스트로 마무리하면 메이크업이 더 오래 지속될 수 있습니다. 환절기에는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을 꾸준히 사용하면서 피부가 푸석해지지 않도록 관리해주세요. 건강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하면 메이크업도 훨씬 잘 먹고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. 오늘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기로 해요. 감사합니다.